할렐루야. 제가 용원교회 목사입니다. 제가 이제 오랜 세월이 지나서 이제 올해 12월 달부로 제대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 마지막에 한번 해봐라 그런데, 그래서 제가 보통 한 40분 하거든요. 딱 오니까 어느 목사님이 15분만 하라는 거야. 야, 내가 한 시간 하려 했는데 15분 하라니까 지금 45분이니까 46분이네. 딱 2시 되면 맞춰야 되네. 안 하면 어떡해? 3시. 어쩌면 15분 하면 한 번 더 청해 준대. 근데 아니면 국물도 없는가 봐. 레임덕이 오긴 왔어요. 전에 같으면 뭐 40분 하라, 뭐 30분 하라 그런 소리 안 하더만은 이제 제대 말년이 되니까 슬슬 압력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 막 경건한 시간이지만 전 좀 그렇습니다. 좀 설교할 때 좀 거시기하게 머시기하게 그래 합니다. 평생 용원교회에서 혼자서 평생 해왔기 때문에 조금 자유롭습니다. 15분에 끝날란지 1시간 할런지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는데 제가 아무리 빨리 해도요, 축사를 30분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옛날에 참 그 시기 그래 길어졌는데, 축사 권면도 3분 이내에 끝나는 그 약속이 있으면 제가 15분 하고, 여러분도 30분 하면 나도 악착같이 한 1시간 할 겁니다. 예. 자, 그래놓고 모드를 다시 경건 모드로 바꾸십시오. 오늘 본문은 12절이 핵심입니다. 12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예, 나를 시작. <clears throat> 예, 됐어요. 충성되이 여겨 본문에 그대로 있습니다. 우리 위임 목사 이제 오늘 임직 받는 거 참 축하하는데, 이게 우리의 어떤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여기 보니까 다 여겨입니다. 여겨. 여겨라는 건 원래 내가 그런 실력이 없다는 거예요. 없는데 그냥 불쌍해서 봐준다. 이게 여겨입니다. 여겨. 예, 여겨 주신다. 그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 또 나를 능하게 어떻게? 내가 능하다는 말도 아니에요. 나를 능하게 하셨다 그랬어요. 그럼 여기 나를 능하게 하시고 나를 충성되이 여기신 분이 누구? 옳지, 공부 잘하네요. 예수님께서 그러셨다 이 말입니다. 이 본문이 나와 있잖아요. 누가 딴 사람이 한 것 같으면 내가 그 사람을 걷어치우고 내가 잘났다 이러면 되는데, 예수님이 그러니까, 우리 대빵이 그러니까 우리 꼼짝 못해. 안 그렇습니까? 나를 능하게 하신 분도 누구? 예수님이시고, 예, 나를 충성되이 여기신 것도 누구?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저는 22살에 들어갔어요. 22살에 갔는데 그때 19살부터 시작해서 쭉 오는데 우리 때는 연세 많은 분이 왔어요. 우리 거기에는 이제 오늘 12절만 해석하고 밑에는 다 해석입니다. 그렇게 요거 다 했어요. 설교는 다 했어요. 다 하고 얘기 몇 마디 하고 내가 딱 끝날게요. 예. 이 뭐 더 할 거 없어요. 그건 담임 목사에게 실컷 듣고 오늘 내가 와서 주절이 주절이 뭐 1절이 어떻고 2절이 어떻고 해봤자 말자 그래요. 예, 그렇게 12절로 끝난 겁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분이 누구? 예. 날 충성되게 하신 분이 누구? 예. 그럼 설교 끝. 그런데 그러고 내려가기 너무 섭섭하잖아요. 그 내가 신학교 다닐 때 딱 보니까요, 저는 22살에, 그리고 우리 39에 들어온 분도 계셔요. 신학교는 나이가 제한이 없습니다. 예, 19살부터 39 되는데 우리 신학교 다닐 때에 정 목사님이라고 한 분 계셨는데 이분은 다니면서 환갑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 식당에서 새우깡하고 사놓고 환갑 잔치를 한 일이 있습니다. 정아무개 목사입니다. 그런 분도 있어요. 근데 우리 같은 사람은 그래도 영어도 좀 되고 헬라 히브리도 조금씩은 따라가는데 60 다 된 분이 와서 헬라어가 될까요? 안 됩니다. 히브리가 될까요? 안 됩니다. 예, 영어가 될까요? 안 됩니다. 아무래도 안 돼요. 그런데 요새 같으면 안 여줘요. 그런 사람들 안 여주면 되는데 그때는 예, 별과가 있어서 됐어요. 요새는 어림도 없어요. 요새는 소위 거창고등학교 좀 나와야 신학교 가지. 못 갑니다. 못 가요. 그래서 딱 그거 딱 적어놨잖아. 봐라. 그거. 예, 내가 신학교 가보니까 부고 경고 부산고등학교 경남고등학교 꼼짝 못하더라고. 그거하고 브니엘 고등학교 판치더라고요. 왜? 자기들이 숫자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그거 정도 나와야 요새 들어가지 못 들어갑니다. 예. 그런데 시험 못 나오니까 졸업이 안 되는 거야. 졸업이 통 안 돼요. 그게 나중에 여겨주더라고요. 여겨. 전도하고 이러는데 나중에 안 되니까 우리 선배는 보니까요, 답안지에 도무지 못 쓰니까 찬송가를 쓰더라고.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점수가. 그래서 내한테 영어 배우는 그분도 있어요. 내 영어 조금 합니다. 해볼까요? 네, 안 할랍니다. 그래가지고요, 이 영어를 내한테 배운 사람도 있었어요. 내가 영어는 조금 해요. 그래서 쭉 배워가 하는데 그래도 돌대가리가 안 돼. 그런데 목사는 됐어요. 3년 4년 꼽다가 안 되니까 교수들이 뭐 해준다? 여겨주신다.
여겨주신다. 여기 나오는 것도 똑같아요. 우리가 목사 될 자격이 있느냐? 장로 될 자격이 있느냐? 권사 될 자격이 있느냐? 없어요. 내가 보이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능하게 해 주셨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할 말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13절 읽겠습니다. 자, 읽고 이제 지나갑니다. 내가 전에는 시작. 예, 비방자, 박해자, 폭행자, 도리어 긍휼 입었다. 저 같은 사람은요, 비방자도 폭행자도 방해자도 아니에요. 저는 모태신앙이에요. 그렇게 큰 죄 지은 거 별로 없어요. 남을 때려 죽였다든지 사기를 쳤다든지 그런 거 없어요. 나는 그래서 이거 깨닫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너는 아닌데. 근데 이거 깨닫는 게 목회더라고. 내가 보니까 이거 깨달아야 돼요. 네. 보통 우리가 바울이나 그렇지 나는 아니다 하는데 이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이게 거듭남이고 이게 은혜입니다. 은혜. 예. 이거 위임받는 목사님 아마 거창호동 출신이 돼서 좀 못 깨달을까 그런 생각도 하는데 이 깨달아져요. 이게 깨달아져요. 이게 은혜입니다. 왜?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예, 13절 했죠. 14절 읽읍시다. 자, 시작. 예, 내가 죄인인데 뭐 때문에? 은혜로, 은혜로. 예수님 은혜 때문에 풍성해졌지 내가 공로로 한 것은 있다 없다? 없다. 알기는 잘한다. 예, 15절 시작. 네, 예수님이 그러셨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데도 예수님이 오셔서 이렇게 해 주셨다. 예수님이 그랬으니까, 우리의 대장 예수님이 그렇게 했으니까 죄인 구하러 세상에 오셔서 죄인 중에 내가 괴수로다. 이거 깨닫는 것이 뭐고? 목회다. 목회. 예, 죄인 중에 내가 괴수로다. 이 깨닫. 내 잘났다 하면 네 잘났다 그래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진짜 죄인이구나 그렇게. 예, 그러나 시작 16절 다 돼갑니다. 16절 시작.
본이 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예수님이 뭐가 됐다? 본이 되었다. 본이 뭔가 알아요? 우리 때는요, 신발 고무신 같은 거 띄우는 게 있었어요. 그거 보면 딱 틀이 있습니다. 틀. 그 안에 집어넣으면 딱 돼요. 예, 우리 때는 검정 고무신도 신었는데 그거 만드는 틀이 있어요. 양복에 재단할 때 틀이 있습니다. 본 그래요. 우리는 좀 더 무식한 말로 일본 말로 가다 그럽니다. 예, 거기다가 집으면 똑같은 게 나옵니다. 우리 누구 따라가는 사람? 예수님 따라가는 사람. 예, 예수님 따라가는 사람. 그래서 목회는 성공도 실패도 없다라는 게 내 목회 끝에 결론이더라고. 해보려 하니까 나도 성공을 위해서 엄청 힘써봤어요. 지금도 성공에 목마르고 있어요. 조금만 잘 되면 좋겠는데, 조금만 잘 되면 좋겠는데, 은퇴 다 됐는데 저놈의 손이 왔나가노. 예, 용서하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왜 저 교회를 안 나오지? 욕해서 미안해요. 제가 좀 걸쭉합니다. 내가 어디 출신? 용원 출신이요. 제가 바닷가입니다. 내보다 센데 제가 말보다는 훨씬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예. 그래서 저놈의 새끼가 왜 나가지? 하고 굉장히 화가 나더라고. 내가 조금만 하면 좀 더 폼이 날 텐데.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성경에 성공, 실패 그런 단어가 별로 없어요. 목회는 성공과 실패가 아닙니다. 목회는 그냥 충성하는 거예요. 충성하는 거예요. 예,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런 것만 있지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다 목사를 해보니까요, 제가 교회가 잘 될 땐 제가 우쭐거리고 있더라고요. 어깨에 막 뽕이 들어가 자랑하고 싶고 그래요. 목회가 잘 안 되니까 그냥 막 주저앉고 싶어. 어디 가기도 싫고 사람들 꼴도 보기 싫고. 내가 이래 못난 놈이요. 이래 못난 놈이요. 예. 근데 목회는 성공도 실패도 없다. 어느 날 너무 화가 나서, 아직 쇄신 안 됐네. 조금 남았네. 어느 날 화가 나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대들었어요. 하나님, 좀 목회 잘 되게 하면 안 됩니까? 내가 뭐가 잘못해서 그렇습니까? 내가 22살 때 목회하려고 나올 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꼬셨어요. 성령의 불을 주시고 네가 한번 세계적인 부흥사가 될 것이란데 부흥사는커녕 교회가 안 됩니다. 교회가 힘듭니다 하고 막 하면서 하나님 또 그랬어요. 달라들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같이 못난 거 이런 걸 왜 용원에서 목회를 시킵니까? 차라리 예, 천사가 와가 용원 동네 암병 환자 한 대명 모아놓고 예수 이름으로 해가 암병 다 떨어지면 우리 용원교회 미어 터질 건데 아무리 전도 안 하는 내 바보 같은 건 날로 갖다가 목회를 왜 시킵니까 하고 막 고함을 지르니까 하나님이 조용히 들려주시는 것 같아. 들려준다 하면 이단이고 들려준다 주신다 하면 아닙니다.
들려주시는 것 같아요, 내 마음에. 그래, 종아, 내가 너를 용원 땅에 계속 두고 그렇게 목회 어렵게 한 것은 내가 다름이 아니라 내가 누구를 더 유능한 사람 보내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내가 보이 네 인간 만들라고 목회시킨다. 그 마음이 들어요. 내가 너 인간 만들라고 그런다. 그래서 내가 목회하는 바람에 성질이 많이 죽더라고. 목회만 안 할 것 같으면 내가 평생 있으면서 몇 명 또 베푸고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꿀떡같이 들더라고. 왜? 내가 주먹은 좀 쓰거든요. 성질은 있거든요. 덩치는 크거든요. 운동을 좀 했거든요. 이 성질을 못 풀겠어. 하나님이 조용히 네 성질머리 그 못된 거 하려고 내가 따듬는다. 그 마음이 드니까 제가 많이 겸손해지더라고. 내가 이런 사람이요. 내가 이렇게 참 나는 죄인 중에 괴수구나. 성공도 실패도 없구나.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 또 여기 계시는 장로님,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요. 우리는 사역도 그렇고 오늘 <clears throat> 위임을 받는 목사님도 그렇고 우리 모두는 성공을 위해서 살지 말고 참 충실하게 하나님 앞에 참 충성스럽게 하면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 5달란트 받았던 2달란트 받았던 1달란트 받았던 칭찬은 뭐하다? 똑같아. 여러분 찾아보세요. 칭찬 토 하나 틀리는지. 예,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 참 잘했구나. 너 농촌에서 교인 10명 데리고 평생 했는데 참 잘했구나. 그 평가만 받는다면 우리 목회할 만합니다. 우리 장로님들도 봉사할 만합니다. 예, 우리 권사님들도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게 하면 다 할만해요. 자꾸 성공하겠다, 빛나겠다. 제가 그런 사람이라니까. 그러니까 스트레스 빠지고 남은 거는요, 머리만 다 빠지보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장발이었어요. 못 믿습니까? 우리 집에 사진 있습니다. 장발 너무 머리가 많았는데 신경질 혈압만 오르고, 예, 급기야 당뇨도 생기고 심장병도 생기고 이러다가 죽겠구나. 머리도 다 빠지고. 그래서 이 멋있는, 제법 멋있었어요. 청년이 요래 쪼글쪼글해가 제대를 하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위임을 받는 목사님, 성공 실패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충성만 다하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하시면 됩니다. 되고 말고요, 셋입니다. 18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네, 18절이 없네. 17절 시작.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저 이 연사 설교 끝입니다. 할렐루야!